브라키오TV. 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라키오이에요. 오늘 42번째로 소개할 고생물은 저기 거대한 포유류 한 마리가 움직이고 있군요. 오늘 소개할 고생물은 바로 디프로토돈입니다. 디프로토돈은 신생대 플라이스토세 때 호주에 살았던 유대류입니다. 디프로토돈의 길이는 자동차 한 대보다 조금 작은 길이, 높이는 어른 키 정도의 높이, 무게는 코끼리 무게 절반 정도의 무게입니다. 디프로토돈의 뜻은 두 개의 앞니란 뜻인데, 디프로토돈의 주둥이 끝에는 두 개의 거대한 앞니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이름으로 붙여진 것입니다. 그리고 디프로토돈의 외형이 현재 호주에 살고 있는 웜뱃과 비슷해서 사람들 사이에서는 거대 웜뱃, 코뿔소 웜뱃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물론 디프로토돈은 웜뱃의 조상은 아니지만요. 디프로토돈은 반건조된 평야나 탁 트인 삼림지대에 살았고, 이들은 큰 무리를 짓지 않고 소규모로 구성된 가족 집단으로 생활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디프로토돈은 무엇을 먹고 살았을까요? 디프로토돈은 초식동물이기 때문에 다양한 식물들을 먹고 살았는데, 특히 거대한 앞니를 사용해 식물을 뿌리째 뽑아 먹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구한 결과 디프로토돈은 큰 몸집을 유지하기 위해 하루에 100에서 150kg 정도의 식물들을 먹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와, 정말 엄청 많이 먹네요. 이런 거대한 디프로토돈은 플라이스토세 말기 때 멸종되고 말았는데, 멸종된 이유에 대해서는 두 가지 대표적인 가설이 있습니다. 하나는 기후변화, 두 번째는 인간의 개입이었습니다. 기후변화는 플라이스토세 말기 때 일어난 기후변화로 적응하지 못해 멸종되었다는 가설인데, 문제는 디프로토돈은 기후변화를 여러 번 겪어서 생존했는데 왜 유독 이 시기의 기후변화에는 적응하지 못하고 멸종되었는지 그 원인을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개입은 인간들이 호주에 정착해서 사냥과 서식지 파괴로 멸종되었을 거라는 주장이었는데, 문제는 현재까지 당시 인간이 디프로토돈을 사냥하고 도살한 증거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디프로토돈이 멸종된 이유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한편으론 디프로토돈이 지금도 살아있다는 주장이 있는데, 이들의 주장에 대한 근거는 바로 번입. 번입? 그게 뭔가요? 번입은 호주 원주민들 사이에서 전해 내려오는 괴물로 생김새는 사람들의 증언에 따라 달랐는데, 특히 원주민들 사이에서는 사람을 잡아먹는 괴물이라고 하지만 호주에 정착한 이민자들의 이야기에 따르면 초식동물이기에 사람을 잡아먹지 않는다는 등 식성에 대해서도 사람들의 증언에 따라 달랐습니다. 물론 실제로 사람을 잡아먹었다는 보고는 없었지만요. 일부 사람들은 이 번입의 정체가 디프로토돈일 거라 생각하고 있지만 이 주장에 대해서 회의적인 주장도 있습니다. 결론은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오늘은 디프로토돈에 대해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재미있으셨습니까? 다음 주에는 재미있는 공룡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고생물이 좋다면, 브라키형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